창세기 삼 장 이십에서 이십사 절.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구룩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사월 이십삼일 목요일 예수제자교회 새벽 묵상에 잘 오셨습니다. 처음 사람들이 첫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마귀가 속여서 그렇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마귀에게는 영원한 심판을 주시고 여자의 후손에게 머리가 밟힐, 밟힐 것이라고 영원한 심판을 선언하시고 여자에게는 출산의 고통과 남자의 다스림을 받게 하시고 남자에게는 일생 동안 생산의 수고를 한 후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사람에게 주시는 어, 징계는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소망이 있습니다. 징계는 회개로 이끌고 회개한 마음은 언약을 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언약이냐고요? 여자의 후손이 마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이것이 믿는 자에게는 언약입니다. 마귀의 영원한 패배는 여자의 후손의 영원한 승리이고 승리자 편에 서는 사람은 그의 백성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을 출산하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이 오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징계 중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소망을 발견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면 소망을 발견하지 못한 것이죠. 회개하지 않는 것이고요. 스스로 마귀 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징계를 받을 때 회개하며 소망을 붙잡으면 구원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 절을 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아내의 이름을 짓는 것을 보면 아담은 소망을 붙잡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죽음이 왔지만 하와의 출산을 통하여 여자의 후손이 마귀의 머리를 밟을 때에는 믿는 모든 자가 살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서 그 소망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모든 믿는 자들의 승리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믿는 자들의 부활입니다.
어, 과거의 모든 믿는 자와 어, 미래의 모든 믿는 자 다 포함됩니다. 하나님께는 과거, 현재, 미래가 어, 구분이 중요치 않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니까요. 아담과 하와는 믿음으로 지키면 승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담은 아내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 소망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믿음이죠. 징계를 받았지만 소망을 붙잡은 두 사람에게 하나님은 수치를 덮고 몸을 보호하시기 위해 옷을 입히셨습니다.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입히신 옷은 세마포나 광목 옷이 아니라 가죽 옷입니다. 하나님이 가죽 옷을 지어 입히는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짐승을 잡으셨을 것입니다. 아담과, 아담과 하와는 난생 처음 피를 보았습니다. 처음 시대에는 육식이 허락되지 않은 당시이고 모든 동물들도 먹을거리로 어, 식물만 주어졌던 당시이므로 죽음을 목격한 것은 처음이고 너무도 생생하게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 짐승은 얼마 전에 아담이 이름을 지어 부르며 교제를 나누었던 짐승일 것입니다. 아무 죄 없는 짐승이 아담의 죄 때문에 죄인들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 죽어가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장면을 충격적으로 바라보며 한없이 미안해지지 않았을까요? 가죽을 벗기고 옷을 지어 입히고 난 나머지 몸통은 깨끗하게 불에 태웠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육식이 허락된 것은 훗날 노아의 홍수 직후부터 된 일이므로 에덴에서는 육식이란 상상도 되지 않았고 또 이 짐승의 죽음은 일종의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제사란 하나님을 기념하는 행위로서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사를 받으심으로써 헌제자를 받으십니다. 즉 제사를 올려드리는 자에게 구원이 되는 것이 제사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한 수치를 덮어주시고 연약한 몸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짐승을 죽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써 제사의 원초적인 모형을 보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 의미를 알아듣고 일생 동안 제사로 올려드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기념하며 살았을까요? 아담과 같은, 아니, 아담이 하나님과 같은 행위로서 기념했을까요? 예, 그들은 알아들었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과 같은 제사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던 것으로 증명됩니다. 어, 제사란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라고 했죠. 하나님을 기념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념하는 것이고 그 핵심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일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훗날 짐승 제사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했는데요. 왜 짐승 제사로 기념했냐면 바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덮기 위해 죽음당한 어린 짐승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기념하는 것이죠. 또한 그것이 오실 그리스도의 보혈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때에 여자의 후손은 생명을 던져 그 일을 이룰 것이고 회개하는 죄인들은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를 기념제사로 올려드림으로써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제사는 믿음이고 소망이고 기념이고 어, 제물과 헌제자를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물을 받으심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는 헌제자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가죽 옷을 볼 때마다 회개심이 일어났을 것이고 새로 옷이 필요할 때면 짐승을 잡아들이며 하나님을 기념하는 제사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의 죄의 수치를 덮어주시기 위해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신 분이십니다. 우리도 그 가죽 옷이 지, 어, 입혀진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예수님의 보혈이 내 죄를 덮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의의 옷을 입은 자로 받으시고 의롭다라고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칭의라고 하죠. 우리 자신의 의가 없어도 예수님의 의로 덮여져서 우리는 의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보혈의 옷이 얼마나 은혜로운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히기 위해 에덴에서도 죄인들을 입히는 정결한 짐승의 가죽옷을 입혀 예표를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에덴에서 죄인들을 쫓아내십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의미심장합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는 것은 선악에 대한 분별력을 얻었다는 뜻일까요? 정말로 인간이 선악을 분별하게 되었나요? 결론적으로 인간은 선악과를 먹은 이후 더욱 분별력이 없어졌을 뿐인데 말이죠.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는 뜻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선악을 알게 되었다가 아니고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같이 되었다도 아니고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는 차이가 아주 중요해 보입니다. 우리 중 하나같이 라는 말은 독단적으로, 스스로 주권적으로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즉 주권자이신 하나님도 삼위일체로서 선악의 판단과 실행에서 상호 의존하시는데요. 인간은 좋고 나쁜 것의 판단을 위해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고 혼자서 독단적으로 판단하게 되었다. 독단적인 자가 되어버렸다 라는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어, 아 죄송합니다. 네. 내가 진실로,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무능하다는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행하시는 그것과 아들이 행하시는 그것이 완전히 동일하다. 우리는 다를 수가 없다 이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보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은 결코 독단성이 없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세 분이지만 완전히 삼위일체의 연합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연합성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인간도 연합하는 존재로 창조하셔서 남자와 여자로 어, 서로 다른 어, 인격체이지만 연합되게 하시고 그 연합을 통해 출산으로서 큰 복이 되게 하려 하신 것이죠. 이제 그 연합성이 깨져버렸고 선악을 판단하는 일에 독단자가 되어버렸으니 앞으로는 범죄의 주도성이 더욱 강해져 갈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 하나와 같이, 즉 독단적인 하나님, 하나님처럼, 하나님은 독단성이 없는데도 독단적인 주권자처럼 행할 것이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즉 주도성을 가지고 인간적 방법으로 영생을 얻으려 해서는 안 되고 얻을 수도 없는데도 인간은 그런 시도를 할 것이 틀림없기에 그래서 쫓겨냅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그를 내보내어, 이제 인간은 죄의 상태로 영생해서는 안 되겠기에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십사 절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룹은 영적 존재의 이름이죠. 천사를 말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생명나무의 길을 지켜서 죄인들이 영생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어, 한 것이, 것이지요. 영생은 사람의 힘으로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영생의 열매를 먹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두루마기는 옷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두루마기를 주셔서 입히셨습니다. 보혈의 두루마기입니다. 그 옷을 빨아 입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생명나무에 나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보혈의 공로를 입어 믿음이 있는 자들, 어, 자들도 날마다 부지 중이라도 죄가 틈탈 수 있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함으로써 보혈을 의지하여 의의 두루마기를 빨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써 이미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보혈의 두루마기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보혈을 의지하는 빨아입는 행위를 하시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두루마기를 빨아입는 태도로서 보혈을 의지하며 날마다 영혼 관리로서 마침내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의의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셔서 마치 그 어린 짐승의 가죽옷으로 지어 입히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아무것으로도 갚아드릴 수가 없고 다만 날마다 의의 두루마기를 빨아 입음으로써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